가격은 무너지고 시장 분위기는 최악입니다. 그런데 실제 데이터가 말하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건 시장이 보내는 핵심 시그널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이 일 년 늘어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미국 기관 자본이 본격적으로 들어오면서 판 자체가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XRP 가격만 오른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시장의 작동 방식 자체가 재편되고 있다는 겁니다. 카나리 이티에프 출시부터 곧 출시될 메이저 자산 운용사들의 움직임까지 이미 수십억 달러의 자본 유입 시나리오는 세팅되었습니다. 엑스알피가 오 달러, 한화로 약 칠천삼백 원, 아니 십 달러를 넘을 수밖에 없는 수학적 이유를 감정이 아닌 팩트와 숫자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일우입니다. 지금 엑스알피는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겉보기엔 그냥 지루한 조정처럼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는 구조적인 전환의 징후들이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팔 년 동안 시장을 지켜본 결과 암호화폐는 놀랍게도 비슷한 패턴을 계속해서 반복해왔습니다. 비트코인이 정점을 찍으면 돈은 정해진 순서대로 움직입니다. 먼저 이더리움으로 가고 그 다음엔 고베타 알트로 흘러갑니다. 고베타 알트라는 건 비트가 오를 때 더 세게 오르고 떨어질 때는 더 심하게 빠지는 코인들을 말하죠. 특히 엑스알피는 역대로 이 두 번째 파동에서 가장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로테이션 자체는 예측 가능한데 문제는 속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진행됩니다. 개미들이 뒤늦게 들어올 때쯤이면 스마트머니는 이미 정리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백 배 기회를 갖고 싶다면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초반 비트코인은 각각 삼십이 퍼센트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이십팔 퍼센트 조정 구간에 있고요. 육 개월 이상 시장에 있었던 분들이라면 별로 놀랄 일도 아닙니다. 이게 바로 crypto 시장의 정상 변동성이거든요. 솔라나를 보면 더 확실합니다. 사십칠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폭락을 기록했고 지금은 사십팔 퍼센트 빠진 상태입니다. 수이는 더 극단적입니다. 육십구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 하락을 겪었고 현재 육십사 퍼센트 내려가 있죠. 이런 움직임들은 코인 시장이 끝났다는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큰 추세 반전 직전에 알트코인들이 항상 보여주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테크니컬 지표들이 아주 명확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과매도 영역에 들어왔습니다. 알에스아이, 스토캐스틱, 엠에이씨디 같은 주요 지표들이 전부 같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동시에 시장 심리는 극도로 얼어붙은 상태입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 이후 가장 비관적인 수준까지 내려갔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시장 심리가 이렇게 바닥을 칠 때마다, 차트가 최악으로 보일 때마다, 에스엔에스가 비관론으로 도배될 때마다 그 다음엔 항상 강력한 반등이 왔습니다. 결국 모든 경로는 더 높은 가격으로 수렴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에서 추세를 제거하고 분석해보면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와 엄청나게 높은 상관관계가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 년 주기를 그냥 단순한 반감기 효과로 보는데 진짜 메커니즘은 비즈니스 사이클에 있습니다. 금리 정책도 동일한 패턴을 따라왔습니다. 금리는 내려갈 수밖에 없었고 그 이유는 막대한 부채를 롤오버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고금리 환경에서 실물 경제는 고통받고 있지만 금융시장은 통화 팽창 덕분에 자산 가격 상승의 혜택을 계속 누려왔죠. 여기서 흥미로운 발견이 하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 정부가 부채 만기를 사 년에서 오 년으로 늘렸습니다. 이 간단해 보이는 변화가 전체 비즈니스 사이클을 일 년 연장시킨 겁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사 년 주기가 이번엔 오 년 주기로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육 년, 특히 이 분기쯤에 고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재밌는 건 이 시기가 잠재적인 경기 부양책 시행 시기와 겹친다는 점입니다. 연소득 십만 달러 이하 가구 대상 직접 지원금 논의가 있었고 과거 이런 유동성 공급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우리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도입은 전통적인 사 년 주기를 근본적으로 바꿔놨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티에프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시계처럼 정확하게 기관 자본을 시장으로 끌어들이거든요. 과거의 간헐적이고 불규칙한 자본 유입과는 완전히 다른 구조입니다. 카나리 XRP 이티에프는 이미 거래가 시작됐습니다. 규모가 작은 발행사이기는 하지만 그 의미는 절대 작지 않습니다. 거래량 데이터를 보면 확실합니다. 초기 십일만 팔천팔백십팔에서 이백팔십, 오백사십 원으로 약 이십삼 점 오 배나 폭발적으로 증가했거든요. 일일 거래량은 삼십구만 달러 이상을 기록했고 현재는 평균 백사십만 달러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구조적인 거래량 성장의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비트와이즈가 미국 시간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에 런칭합니다. 비트와이즈는 훨씬 큰 규모의 발행사죠. 진짜 자본 유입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겁니다. 프랭클린 템플턴과 그레이스케일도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에 출시됩니다. 십일월 말까지 약 다섯 개의 이티에프가 동시에 시장에서 돌아갈 예정인데요. 위즈덤 트리, 이십일 쉐어즈, 코인 쉐어즈는 서류 업데이트 중에 있고 십이월 출시가 유력합니다. 그럼 총 일곱 개의 이티에프가 동시에 가동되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스물네 개 이상의 이티에프가 승인 대기 중에 있습니다. 초기 이티에프 데이터를 기반으로 각 상품의 예상 거래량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아주 보수적으로 계산해도 다섯 개 이티에프가 출시되면 하루에 약 이천오백만 달러의 순유입이 예상됩니다. 다섯 개의 이티에프가 모두 가동되는 시점부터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삼십 일에서 육십 일 사이, 여기가 핵심 구간입니다. 자, 십이월부터 모든 이티에프가 가동된다고 가정하면 삼십 일 후 일월 초죠. 엑스알피는 삼 달러에서 사 달러 범위 도달 가능합니다. 육십 일 후 이월 초는요, 삼 점 팔 달러에서 오 점 이 달러 범위가 현실적인 타겟이 됩니다. 이건 다섯 개 이티에프만 고려한 최소 시나리오입니다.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이티에프가 대기 중에 있습니다. 더 확장된 시나리오로 보면 육십 일 안에 엑스알피가 오 점 팔 달러에서 십 점 사 달러 범위까지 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딱 육십 일만 기다리면 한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 가격까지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시장 상황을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이 만 오천 달러 이상 폭락하는 와중에도 엑스알피는 십일월 오일 로컬 저점을 완벽하게 지켜냈습니다. 이 패턴, 우리가 몇 달간 계속 추적해온 바로 그 셋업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런 탄탄한 지지력 다음엔 최소 십 퍼센트 이상 랠리가 항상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알트 시즌의 전형적인 모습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시장 전체가 약세여도 조용히 강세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것이죠. 매수 압력이 확실히 우세하고 핵심 지지선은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엑스알피가 지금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곧 뭔가 큰 움직임이 나올 거라는 강력한 신호로 봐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주목해야 할 핵심 타이밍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아주 강력한 규제 이정표가 하나 나왔습니다. 최근 미국 시카고 옵션 거래소 씨비오이에서 앰플리파이 XRP 인컴 이티에프가 승인돼서 거래가 시작됐습니다. 현재 가격은 주당 약 이십오 달러, 한화로 삼만 오천 원 정도면 누구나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게 된 건데, 쉽게 말하면 XRP 가격을 따라가면서 매달 월세처럼 월 삼 퍼센트 배당을 주는 상품이 미국 제도권 시장에 정식으로 상장됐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미국 금융 시스템이 엑스알피를 위험한 코인이 아닌 정식 자산으로 인정했다는 명확한 신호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뉴스의 진짜 임팩트는 표면적인 것보다 훨씬 큽니다. 보이지 않는 매수 압력. 자, 이 펀드가 투자자들한테 수익을 주려면 뒤에서 마켓 메이커들이 움직여야 합니다. 이들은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 반드시 현물 spot 엑스알피를 실제로 사야 합니다. 겉으로는 종이 상품 하나 거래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실제 엑스알피를 계속 매수하고 더 깊고 견고한 유동성 구조가 형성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 흐름은 비트코인이 제도권에 진입할 때랑 소름 끼치게 똑같은 패턴입니다. 자, 첫 번째, 인컴 수익형 이티에프 출시. 두 번째, 선물 이티에프 활성화. 세 번째, 현물 spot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네 번째, 대규모 기관 자본의 폭발적 유입. 엑스알피는 지금 공식적으로 이전의 비트코인의 일 단계 문을 연 상태입니다. 발밑에서 spot 이티에프를 위한 기초 작업이 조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spot 이티에프 승인이 떨어지는 순간 우리가 기다려온 공급 쇼크가 폭발적으로 터져나올 겁니다. 지금 진행되는 모든 승인 프로세스는 하나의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미국 시장이 구조적으로 엑스알피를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가격 상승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제도권 편입이 시작된 겁니다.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들은 가격이 지금보다 세 배에서 네 배 이상 오른 다음에야 이 변화의 의미를 이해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너무 늦습니다. 우리는 변동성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본질적으로 높은 변동성을 특징으로 하고 이건 버그가 아니라 시장의 핵심 특징입니다. 가격은 상승과 급락을 반복하면서 약한 손의 물량을 시장 밖으로 털어냅니다. 이후 시장은 가벼워진 상태로 다시 폭발적인 상승을 시작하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그 폭발적인 순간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본질적인 변동성 자체를 멘탈로 못 버티는 것, 그리고 시장의 구조적 흐름, 즉 큰 그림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단기 움직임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 우리는 이 변동성을 리스크가 아닌 고수익의 필수 조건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흔들리지 않는 명확한 전략입니다. 우리는 차트의 일일 변동, 즉 단기 노이즈에 감정적으로 반응할 타이밍이 아닙니다. 지금은 큰 그림을 보면서 포지션을 유지할 때입니다. 우리는 육 달러를 넘어, 다시 말해 십 달러 이상 올라갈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큰 목표 앞에서 단기 변동성에 흔들려서 핵심 포지션을 날리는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다만 수익 실현도 전략적인 핵심이긴 합니다. 단계적으로 이익 확정을 하는 건 현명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코어 물량은 목표가로 도달할 때까지 반드시 유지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전문가들이 사이클 완주를 하고 자본 축적을 하는 방식입니다. 현재 시장은 피를 흘리고 있지만 엑스알피는 초기 사이클의 가장 강력한 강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루머가 아닌 실제 상품으로 출시 중이고 유동성은 폭발하고 있으며 유입 모델은 현재 가격보다 훨씬 높은 타겟을 가리킵니다. 규제기관, 발행사, 주요 거래소까지 모두 문을 열고 있습니다. 이것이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되는 방식입니다. 대부분이 아직은 아닐 거야 라며 무시하고 있는 바로 이 순간 모든 게 한꺼번에 움직일 겁니다. 여러분의 기회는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뜻이죠. 엑스알피가 깨어날 때 팔 년을 기다려서 단지 몇 달러 오른 신고가를 보려고 왔던 게 아니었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역사가 증명했듯이 엑스알피는 천천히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준비된 자만이 최전선에 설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는 결국 혼자 버텨내는 것보다 함께 정보를 나누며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바라보시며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리플 엑스알피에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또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으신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 밖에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인 수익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신청 완료하신 모든 분들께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우리였습니다.